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앞전 영상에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입지와 교통, 학군, 생활 인프라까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만일 이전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셨다면 상단에 뜨는 링크를 통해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니트 내부를 하나씩 둘러보면서 실제 입주민들이 어떤 공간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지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실 타입은 59A 타입으로 1인 가구 또는 신혼부부분들이 거주하기에 아주 좋은 평형입니다. 매해 1인 가구가 증가하는 추세라는 사실 잘 알고 계시죠? 이처럼 소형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 증가한 만큼 앞으로 국민 평형이 84가 아닌 지금부터 보실 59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전체 1804세대 중 609세대로 이루어진 59A 타입은 침실 3개, 욕실 2개로 이루어진 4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제 오른쪽으로 우리 가족들의 신발이나 우산 등을 보관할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로는 현관과 생활 공간을 서로 분리해주는 중문이 보입니다. 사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자칫하면 갑갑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 중문은 그렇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소재에 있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여 얇은 디자인을 구현하고 투명한 지정 유리를 더했습니다. 두 가지 소재를 사용한 중문 덕분에 탁 트인 느낌과 공간 분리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가장 먼저 살펴볼 공간은 욕실입니다. 트렌드와 실용성을 갖춘 라이프업 욕실로 샤워기뿐만 아니라 욕조도 마련되어 있어 욕조에 몸을 담그며 지친 몸의 피로를 풀어내기가 좋을 것 같은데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진 선반은 천연 쿼츠가 높은 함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나면 습한 공기로 가득 차죠. 위쪽에 보이시는 복합 환풍기는 이러한 습한 공기를 신선하고 맑은 공기로 환기하는 역할을 합니다. 복합이라는 말처럼 헤어, body dry, 건조까지 가능하니 외출하기 전 준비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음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보내는 공간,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포근하고 아늑한 침실 3을 들어서게 되면 붙박이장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의류 자판을 수납하기에 넉넉한 크기인데요. 소형 평형은 어떻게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기 마련인데 붙박이장이 그 고민을 해결해 줍니다. 또 다른 침실로 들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 선반과 함께 나만의 아늑한 공간으로 꾸민다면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한층 더 편안하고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집의 중심이 되는 거실을 한번 볼게요. 소형 평형인데 훨씬 넓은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그 비결은 밝고 화사한 아이보리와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있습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인해 기존 평수보다 훨씬 넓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위쪽에 보이는 우물천장도 한몫을 했죠.
거실의 벽면은 대형 타일 아트 월벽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포인트가 들어가지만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잘 어우러집니다. 이러한 조화가 고급스러움을 만들어내는 요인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네요. 또 반대쪽 벽면에는 스마트한 생활을 도와주는 시스템을 볼 수 있는데요. 실별 온도 제어 시스템으로 각 방마다 원하는 온도를 따로따로 조절할 수 있어 겨울철 난방비도 똑똑하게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맛있는 한 끼의 식사를 요리하는 공간, 주방을 볼까요? 보시는 주방은 세라믹 소재의 벽과 상판을 사용했는데요. 강도가 높아 스크래치 방지, 방수가 용이합니다. 확장 시 제공되는 빌트인 식기세척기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식기를 세척할 수 있고 세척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주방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용도실이 있고요. 세탁기를 비치해서 런드리룸으로 사용하거나 다양한 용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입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부부 공간으로 지금까지 보여드린 침실 중 가장 면적이 넓은데요. 이렇게 침대를 가운데 두고 부부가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기 좋은 크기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드레스룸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는데요. 의류부터 잡화까지 모두 수납이 가능한 구조로 위쪽에는 옷을 걸 수 있고 아래쪽에는 선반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무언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바로 천장형 제습기입니다. 보통의 제습기는 물통을 비워야 하지만 천장형은 물통을 비우지 않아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는 부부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부부 욕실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84A를 둘러볼까요? 앞서 보여드린 59A 타입은 1인과 2인 가구가 선호했다면 이번에 소개할 84A는 3, 4인 이상 가족 단위가 가장 선호하는 면적입니다. 2, 3단지 총 2043세대 중 581세대를 차지하고 있고요. 침실이 한 개 더 추가된 침실 4개, 욕실 2개로 이루어진 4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59 타입과 전반적인 구조 자체는 유사하지만 평수가 커진 만큼 공간을 더욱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현관 전실부터 좀 더 넓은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신발장 역시 보다 많은 신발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욕실을 들어보면 59A와는 다르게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세면대와 샤워실 공간이 서로 분리가 된 것인데요. 일반적인 세면대와 샤워실이 합쳐진 공간보다 습기가 적어 청소하기가 편리하고 세균 번식이 덜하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또한 샤워부스를 제외한 바닥면은 온도 조정이 가능해 차가운 바닥이 아닌 적정 온도에서 편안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침실 3은 매립형 붙박이장이 창문 옆쪽에 설치되어 있어 이전보다 면적이 훨씬 넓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있는 분이라면 우리 아이들의 공부방이자 침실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아이들의 개인적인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은데요. 위쪽을 보시면은 아이들의 건강을 위한 환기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 방을 꿈꾸는 아이들에게 나만의 소중한 아지트를 만들어줄 수 있겠죠. 이어서 옆에 자리 잡은 두 번째 침실입니다. 앞서 소개한 침실처럼 역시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보다 아담한 크기로 서재나 작업실 등 원하는 대로 꾸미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로 들어가기 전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넓이를 체감할 수 있는 복도입니다. 벽 쪽에는 이렇게 복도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스마트한 수납 공간으로 청소용품 등을 깔끔하게 보관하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거실입니다. 평수가 넓은 만큼 창밖 풍경도 더 넓어 보이죠? 자연과 함께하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풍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겠고요. 위쪽에는 매립형 조명과 그리고 시스템 청정환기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이어지는 주방을 보면 40평대로 느껴질 만큼 넓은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렇게 6인용 식탁을 두고도 여유롭네요. 무엇보다 수납장이 부족해 고민이 많던 분들을 위해 마련된 주방 팬트리가 돋보이는데요. 접시나 커피포트, 소스, 향신료 등 각종 주방용품과 그리고 식재료들을 진열해 두었습니다. 또한 주부 가사동선 효율을 높여주는 디귿자형으로 이루어져 눈길을 끌고요. 3구 인덕션 아래에는 전기 오븐이 있는데 오븐, 그릴, 전자레인지 세 가지 기능이 하나로 합쳐진 오븐입니다. 따라서 하나하나 별도로 구입하지 않는 만큼 비용 절감은 물론 공간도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대를 놓고도 넉넉하고요. 창이 있어서 쾌적성이 더해졌습니다. 마지막 침실을 돌아보겠습니다. 넓은 침대를 놓고 사랑하는 배우자와 편안하게 휴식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발코니를 보시면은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손으로 움직일 필요 없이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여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부부 침실 옆에는 마찬가지로 창이 있어 환기가 용이한 드레스룸이 있고요. 여유로운 크기만큼 옷 정리가 즐거울 것 같습니다. 상쾌함이 감도는 욕실 2는요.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바닥 타일은 물론이고요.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욕조 측면 타일 마감 등 욕실 특화를 통해 마치 호텔 욕실에 와 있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푸르지오라는 브랜드답게 일상의 소중한 가치들을 모두 담고 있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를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가 만족할 만한 아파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집 밖에서도 쾌적한 자연은 물론 양질의 일자리와 교통, 그리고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더해져 앞으로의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과 더불어 더 좋은 조건, 옵션들이 많으니 직접 꼼꼼히 살펴보신다면 더욱 좋을 듯한데요. 상단 오른쪽에 보이시는 대표번호를 통해서 예약 후 방문하신다면 추첨에 따라 백화점 상품권이 지급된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